맥스크루즈인데 지금 십만, 십만 천 킬로. 어. 몇 년, 십오 년식이었지.
십오 년, 예.
십오 년식. 차주분 저 중고차 샀고. 언제 샀죠?
작년 시월,
작년 시월. 어. 에어컨은 지금 정상적으로 잘 가동되고 있답니다. 근데 이제 차주분께서 이제 이 고질병이 파이프 잘 새니까, 어, 에이스는 넘었고, 그냥 막 지금은 잘 나오지만 안전방으로 한번 교환하고 싶다. 그래서 지금 오셨거든요. 그래서 반바 탈부착 해가지고 안에 그거 파이프 바꾸고요. 그 다음에 콘덴서 필터 바꾸고, 그래가지고 한번 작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전혀 뭐 흔적이 있거나 그런 건 없어요. 그냥 앞, 앞전에 또 에이스 받았는지도 모르고 제가 한번 알아보려 했는데 차주분이 안 알아, 안 알아봤죠. 체인 안 바꿨답니다. 체인을. 일단 체인 안 바꿨다는데. 그래서 뭐 예방 차원에서 차주분이 원해서 바꿔드리는 겁니다. 어? 내가 바꿔라고, 바꿔라고, 바꿔라고 이래가 얘기한 게 아니고 차주분이 바꿔달라 해서 바꿔주는 거예요. 예? 그건 아시고 일단 한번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이 차주, 맥스 차주분도, 예? 이런 말씀 드리면 뭐 하지만은, 예? 그냥 타도 될 건데 불안하대. 불안하대. 예? 어찌 보면 제, 제 입장에서는 좋죠. 뭐 어쨌든 저는 작업을 하고 돈을 받는 사람이니까. 근데 차주분 불안한 거야. 예? 지금 가스 빼고 있거든요. 가스는 아마 모자랄 것 같아요. 가스는 모자래. 모르죠. 모자랄지 안 모자랄지 그것도 빼봐야 알겠지만. 뭐 파이프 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일단은. 그래서 뭐 파이프 교환하고 필터 교환하고 냉동오일 교환하고 세팅. 에어컨이 나오니까 미리 미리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하기도 뭐하고 안 하기도 뭐하고 참 이런 경우 오늘 요번에는 요번 파스는 좀 그래요 사실. 하기도 뭐하고 안 하기도 뭐하고 결국에 터지긴 터지니까 억수로 많이 터진다 아닙니까 또. 맞죠? 또 중고차 사서니까 앞, 앞전 사주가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몰라. 예. 근데 또 에이스 해달라면 에이스는 끝났어. 예. 에이스는 끝났어. 십만 킬로미터 넘으니까. 그래서 차주분이 막 냉동오일 교환하는 김에 파이프 그냥 막 교환해주세요. 막. 어. 그래서 작업합니다 지금 일단은. 오백팔십 그램이네. 오백팔십 그램. 모자라죠. 원래는 정량은 팔백 그램, 팔백 그램. 정량은 팔백 그램입니다. 근데 오백, 오백팔십 그램, 한 이백 그램 정도 모자라죠. 이제 미세하게 셉니다. 조금씩. 예. 크게 세서 센 게 아니고 아마 조금씩 좀 셀 거예요. 그럼 뭐 연식이 오 년 됐으니까 그냥 패스.
안에 반짝반짝한 것들이 많죠. 이물질이 많네. 서로 확인합니다. 펌프하고 다 달았습니다. 가스 넣었고요. 팔백 그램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세척을 넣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세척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.
네, 세척 오일 넣고, 네, 한 십 분 정도 돌렸습니다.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. 네, 한 세척하는데, 네, 네, 시동 끄고, 네, 시동 끄고 플러싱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폐오일입니다. 폐오일. 아따, 많이 나옵니다. 많이 나와. 오일도 시커먼 막. 다 나왔네. 이제 안 나온다 이제. 아따, 시커멓다. 상태가 시커멓습니다. 플러싱 완료됐습니다. 날씨가 조금 더 추워서 한 오 분 정도 진공 더 시킬게요. 그래 가스 잘 들어가죠. 오 분, 오 분 더. 시원하게 되었습니다. 시원하게 잘 나오죠? 아, 늦게가 되었습니다. 어쨌든 <laughs> 작업이 생각보다 많이 걸립니다. 네. 일단 요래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